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심장내과 강도윤입니다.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세 가닥의 큰 혈관이 있는데 이걸 관상동맥이라고 합니다. 이 관상동맥이 좁아지면 심장 근육에 혈액이 제대로 공급이 안 되고 가슴이 아프고 심하면 근육이 괴사하게 돼서 심근경색증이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좁아진 관상동맥은 넓혀줘야 됩니다. 이때 스텐트라고 하는 쇠망을 넣어서 혈관을 넓혀주는 시술을 주로 합니다. 심장 스텐트는 맨 처음 우리나라에서 1991년도에 저희 서울아산병원 심장내과 박순정 교수님이 최초로 시술을 했습니다. 그 당시보다 30년이 지났고 지금의 스텐트는 훨씬 얇아지고 튼튼해졌어요. 스텐트는 보통 손목에 있는 요골동맥이나 허벅지에 있는 두꺼운 대퇴동맥을 통해서 철선을 넣어서 심장 관상동맥까지 도달하고 좁아진 관상동맥에 풍선을 넣어서 혈관을 넓히고 접어놓은 스텐트를 들어가서 쭉 펼쳐놓게 됩니다. 스텐트는 관상동맥에 여러 개 시술할 수도 있고요. 한번 하고 시간이 지나서 다시 좁아졌다면 재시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보다 재시술하는 경우에는 확실히 위험도가 좀 높겠죠. 환자의 혈관 상태에 따라서 적용 여부가 다 다르기 때문에 몇 개를 넣었느냐, 누가 더 많이 넣었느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환자분의 관상동맥이 얼마나 병이 심한가, 어느 정도로 길게 막혀 있느냐를 두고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해서 치료 방법을 결정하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혈관에 처음부터 쫙 스텐트를 여러 개 넣으면 혈관이 튼튼해지니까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관상동맥 스텐트가 많이 보편화됐고 분명 가슴을 여는 수술보다 절개 부위도 작고 회복도 빠르지만 여러 혈관에 여러 개 시술하는 거는 수술 못지않은 부담이 되고요. 또 많이 넣을수록 시간이 지나서 재발할 확률도 올라갑니다. 요즘은 꼭 필요한데 필요한 것만 넣는 것이 대세입니다. 스텐트의 유효기간에 대해서 10년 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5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정해진 건 없고요. 잘 쓰시는 분들은 20년, 30년도 쓰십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몇 년이 지나서 다시 막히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재발하시는 일 없도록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약 잘 드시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 식습관 관리 하셔야 됩니다. 심장을 수술 없이 치료하는 스텐트, TAVI, 클립 같은 경우엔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100세가 넘으시더라도 내가 건강하고 심장을 치료하면 다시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다. 그러면 치료하는 겁니다. 실제로 서울아산병원에서 심장 시술 받으신 분 중에 가장 고령은 관상동맥 스텐트를 시술하신 103세 환자분이셨고요. 담당 교수님, 담당 의사 선생님과 함께 충분히 상의해서 주의사항을 듣고 판단하셔야 됩니다.